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어, 시장이 화끈한 상승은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어, 동창회 식사 자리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갔더니 어, 성공한 친구가 돈도 많이 벌고 어, 그런 친구 한 명 와가지고 친구들이 전부 다 칭찬도 많이 하고 부러워하면서 밥을 먹었는데 계산할 시간이 되니까 갑자기 구두끈을 묶기 시작하는데 한참을 보고 있던 친구들이 모두 그냥 가버렸습니다.
네, 오늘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삼 일째 시장이 오르고 있는데요. 월요일 낙폭을 회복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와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근데 어제와 달라진 점은 오미크론 쪽에서는 치료제가 하나가 승인이 됐고, 그리고 러시아가, 예, 러시아에서 좋은 얘기가 나왔습니다. 일월 초에 미국하고 나토하고 협상을 하기로 했다. 그거를 합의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근데 아직 가스 공급은 재개되지 않았는데, 일단 그렇다면은 일월 초까지는 어, 침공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그러면 오늘 좀 많이 올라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 시장이 좀 오늘 많이 올라야 되는 건데, 아, 오늘 상승폭도 삼 일째 실망스럽고, 그리고 거래량은 삼 일째 증가를 하고 있지만 거래량도 너무 실망스럽다. 네. 바뀐 점은 뉴스가 악재가 이게 바뀌었는데, 어, 시장 분위기는 바뀌지 않고 있다. 네. 아쉬운 부분이죠. 어제 그 중국에서 오미크론이 그 시안이라는 그 거기서 출현해 가지고 어, 도시 전체를 또 봉쇄를 했어요. 그리고 외출 금지령을 내렸는데 이틀에 한 번만 집 밖으로 나올 수 있다. 예, 참 대단한 나라죠. 네. 여기에 지금 삼성전자가 공장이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시-, 상황이 심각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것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 중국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또 했어요. 어, 국내 기관 쪽에서. 네. 이거 뭐, 왜 봐야 될까요, 이거를? 네. 하여튼 뭐 그런 뉴스가 있었고, 그리고 러시아 쪽에서 나온 뉴스가 있었고, 어, 일단 호재가 있었는데, 어제 미국 시장이 오른 거는, 어, 이거보다는 이게 이제 저녁쯤에 나왔거든요. 이게 이 뉴스가 저녁쯤에 나왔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이게 호재였다면 올라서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근데 올라서 시작하지 않았어요. 근데 올랐거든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중간에 화이자의 치료제를 에프디에이에서 긴급 사용 승인을 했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조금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백악관에서도 이미 그거 구매를 뭐 이천오백만 분인가 이천만 분인가 그거 샀다고 얘기를 했고, 내년 일월에 바로 공급 들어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약은 걸리고 나서, 어, 오 일 안에, 오 일 안에 삼 일 동안 먹으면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백신을 이렇게 거부감을 갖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이런 약이 나오면 이 약을, 어, 먹으면 되겠죠. 대신에 이 약은 예방 효과가 그 있어가지고 이걸 먹으면 코로나에 안 걸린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걸리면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하여튼 뭐 그런 뉴스가 있었고, 그리고 미국의 어제 십일월 시카고 연준 활동, 국가 활동 지수, 요거는 영 점 삼칠이 나왔는데 이전치가 영 점 칠오예요. 십일월 달에, 어, 별로 좋지 않았다. 그리고 미국의 삼 분기 성장률이 이 점 삼 퍼센트, 이전 그 전망, 전망 예정치가 이 점 일이었는데 이 점 삼이 나왔고, 삼 분기 기업 수익도 삼 점 사 퍼센트 증가로 나왔는데 이게 원래 전망이 사 점 이였어요. 삼 분기 기업 수익도 줄었다. 네. 뭐 삼 분기니까 뭐 크게 상관없고, 그리고 삼 분기 근원 개인 소비자 지출 물가, 요게 이제 사 점 육 퍼센트, 뭐 전망 사 점 오 퍼센트, 뭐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었고, 어, 십이월 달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가 있었는데 이게 백십오 점 팔이 나왔어요. 이게 이전이 백십 점 팔이었거든요. 네. 십이월 달에 오미크론이 확산되고 있는데 소비자 신뢰 지수가 백십으로 뛰었다는 겁니다. 네. 뭐 이런 게 또 호재겠죠. 그래서 어제 미국 시장은, 어, 이거 뉴스하고, 그리고 이 치료제 이것 때문에. 근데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시장 개장 전에 나오거든요. 네. 나오기 때문에 요것도 아마 장중에 뭐 조금 더 효과를 좀 주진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후반에는 그 백악관에서 뭐 그 법안 그거 표결하는 거 추진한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네. 아, 통과될지 모르겠지만 뭐 맨친 의원 같은 경우는 오늘 아까 뉴스를 보니까 공화당에서, 어, 맨친 의원한테, 민주당이거든요. 네, 공화당으로 들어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아주 진지하게. 네. 그 사람이 상원이거든요. 이 공화당으로 가면 오십일, 오십일 대 사십구가 되는 거죠. 네. 지금 오십 대 오십인데 균형이 깨져버리는 겁니다. 네. 뭐 하여튼 그런 뉴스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뭐 러시아가 뭐 지금 화두가 있으니까 러시아 한번 지표가 나와서 살펴보니까 십일월 달 산업 생산은 칠 퍼센트, 전망이 오 퍼센트였는데, 어, 괜찮았고, 생산자 물가는 이십구 점 이 퍼센트였어요. 어, 이게 월간으로 시월 달 대비해서 이 점 칠 퍼센트나 또 뛰었다. 예, 러시아의 생산자 물가 지수가 지금 삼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그리고 미국에 또 그 호재가 하나 있었다면 이거 기존 주택 매매 건수가 있는데 이게, 어, 월간으로 십일월 달인데 시월 달 대비해서 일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이 증가폭이 상당히 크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아, 대신에 전년 동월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네, 줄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지금 주택, 어, 미국의 주택 관련 이런 부동산 관련 지수들은 너무 좋다. 예. 그리고 뭐 중국의 부동산이나 우리나라 부동산, 오늘 한국은행에서도 우리나라 부동산이 가격이 폭락할 경우에 어, 은행이 부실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한 얘기. 네, 뭐 이런 얘기를 굳이 지금 할 필요가 없어요. 네. 경기가 불황이 오거나 뭐 어떤 쇼크가 와가지고 부동산이 폭락하면 부동산 담보로 대출해주는 은행은 당연히 부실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미국의 금융위기가 부동산 그쪽이 폭락해가지고 은행이 다 부실해져가지고, 예. 그렇게 된 거거든요. 뭐 일본도 마찬가지고, 일본의 그 위기도 마찬가지고. 지금 최근에 이런 위기들에 관련된 뉴스들이 나오면 부동산 지수를 보면 되거든요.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다우존스 부동산 신탁 지수라는 게 있어요. 그걸 보면 최근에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예. 사백구십육 포인트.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근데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최근에 뭐 주가가 빠지는데도 이건 조금 살짝 빠졌다가 그냥 바로 올라가 버리는. 이게 안 빠지면 금융, 어떤 금융상의 위기 이런 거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이제 중국의 부동산에 관련돼서 오늘도 뉴스가 있었지만 내년 일월, 내년 일 분기에 그 중국 부동산 업체들이 갚아야 되는 부채가 이십삼 조, 이 분기에 갚아야 될 돈이 이십이 조, 사십오 조라는 거죠. 네. 그리고 지금 현재 그 부동산 업체들의 임금 체불 일조 일천억 위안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게 예. 연봉의 삼분의 이 정도를 임금을 못 주고 있다. 예. 심각한 거죠. 예, 부동산 그쪽이 지금. 예. 근데 이거를, 어, 제가 보기에는 중국이 내년에 그 경제 목표가 안정이잖아요. 뭐 어떻게든 해결하겠죠. 네. 통제하는 경제잖아요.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열 시 반에 뭐 지금 중국의 그 시한 통제 때문에, 봉쇄 때문에 열 시 반에 중국 시장이 딱 열리고 나서 외국인이 매수를 했어요. 네. 선물 매수를 이렇게 쭉쭉쭉 하다가 두 시 반에 다시 매수를 합니다. 여기서 이천억, 이천 계약 정도 매수를 하고 여기서 이천오백 계약 정도를 매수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주가가 좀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오늘도 기관이 주식을 계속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사 일째 매수, 월요일 주가가 오십사 퍼센트 폭락하는데도 기관은 코스닥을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사 일 동안 팔천억 넘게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보니까 왜 그 개인들의 주식 매도가 매우 지금 심한 상황인데, 이달 들어서 지금 개인들이 코스피에서 매, 매도한 게 오조 원을 넘었습니다. 지금 오조 사천억, 아까 제가 찾아보니까 오조 사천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뭐 대주주 회피하기 하기 위해서 뭐 모 언론에서는 이십팔 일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뭐 주식을 팔아라 뭐 이런 식으로 뭐 대문짝만하게 써놨더라고요. 네. 근데 이런 정도의 규모의 그 매도가, 어, 대주주 회피용이다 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 지금 대주주 걸리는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될지 모르겠지만 이미 걸려있는 사람들은 더 이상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예, 매도를 하지 않고 신규로 자산이 늘어가지고 걸린 사람들, 그 사람들만 매도를 하는 건데 이렇게 많은 매도가 나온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어, 자극을 많이 하죠. 예, 기관에서도 그렇고 언론에서도 그렇고 자꾸 주식을 팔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개인들이 지금 주식을 팔고 있어요. 네. 삼성전자가 많이 빠졌다 올라오니까 거기서 지금 현재 많이 매도가 일어나는 것 같고, 외국인이 지금 십이월, 십일월 삼십일부터 삼성전자를 사고 있어요. 어느 정도 샀냐면 삼천오백만 주 정도, 예, 사고 있습니다. 그럼 사고 있는데 환율이 그때가 천백팔십칠 원인가 그랬거든요. 그게 이제 천백칠십삼 원까지 빠졌다가 지금 다시 천백구십 원으로 뚫었다가 오늘 지금 다시 천백팔십칠 원 육 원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네. 환율이 거의 변하지 않았다. 삼성전자를 이렇게 살 때 환율이 안 떨어진 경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네. 근데 떨어질 것 같아요, 이제는. 네. 하여튼 뭐 그런 뉴스가 있었고, 그리고 어제, 어, 중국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인텔 낸드 사업부 인수하는 거를 조건부로 승인을 했어요. 조건부 승인입니다. 예. 이 조건이 자국의 그 어떤 반도체 그쪽에 지원을 해줘야 된다는 건데, 만일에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 반독점 그걸로, 예, 좀 뭐 제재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네. 이걸 반가워해야 할지, 하여튼 뭐 승인은 났다. 근데 오늘 사-, 하이닉스는 오르지 않았다라는 거죠. 네. 어, 그리고 세계은행에서 오늘 그 중국의 올해 성장률을 팔 점 일 정도 예상하고 있었는데 팔 퍼센트로 다시 낮췄어요. 그리고 내년 성장률은 오 점 사 퍼센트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 점 일로 내렸습니다. 네. 중국의 성장률은 내린다. 근데 제이피 모간은 내년에 중국 지수가 사십 퍼센트는 뛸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고 있고, 좀 이렇게 엇갈리는 그런 게 있다. 그리고 한국은행이 그 통화스왑 계약 해지한다고 했잖아요. 이달 말에 종료되는데, 그거 대신에, 어, 피마레포 제도라고, 그 한국은행이 갖고 있는 미국 정부의 채권, 그거를 담보로 달러를 꺼내 쓰는 그런 게 있어요, 제도가. 그거를 육백억 달러, 그러니까 스왑에서 하-, 그 체결한 거하고 똑같은 규모로 유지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오면 환율이 떨어져야 되는 거죠. 예.
어, 그리고 한국은행도 코로나 때문에 저신용 그 회사채 씨피 이런 거 사줬거든요. 그게 이번 달로 끝나는 겁니다. 이번 달로 종료하고 대신에 이제 여기에 대출해 주는 거, 이거는 일 년 연장, 대출 기간을 일 년 연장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특별하게 뭐 시장에 어떤 변동을 줄 만한 뉴스는 없었다. 근데 어제 미국 시장이 오른 그 치료제, 그리고 소비자 신뢰 지수가 좋게 나온 거, 그거랑 제가 보기에는 러시아 뉴스가, 어, 심리적으로 어느 정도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어제 유럽의 가스 가격이 빠졌습니다. 예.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살짝 빠졌어요. 공급은 재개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빠졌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게 영향을 줬다. 근데 이런 호재가 나와도 시장이 움직이지 않는다. 네. 매우 아쉬운 상황이죠.
네. 지금은 반도체 업종이 가장 강하게 오르는 것 같은데요. 일월에 있을 악재 때문에 따라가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네, 일월 달에 러시아와 그 미국과 나토 간의 합의가 안 되면, 어, 이제 군사적 조치를 취할 거죠. 그러면 이제 일월 달에 그런 악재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일월 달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들어오기 때문에 칠십 조짜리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수급에 대해서 또 악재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안 한다. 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네. 근데 지금 일월 그 에너지 솔루션은 일월 말이고 그 협상은 또 일월 초라고 얘기했잖아요. 지금 아직 연말하고 일월 초까지 하면 한 이 주 남았거든요. 네. 그럼 미리 회피한다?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뭐 물론 단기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뭐 들어가서 뭐 이렇게 오르면 팔고 나오는 그런, 어, 전략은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시장은 어떤 미래 어떤 뉴스가 악재나 뭐 이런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걸 반영하기 시작합니다. 네, 미리 반영하기 시작해요. 그 뉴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네. 시장, 이 주식시장은 저, 모든 정보를 다 반영을 합니다. 모든 정보를. 현재 다 반영을 하기 때문에, 어, 어떤 사건이 터질 때 그때 뭐 어떻게 움직이자 뭐 이런, 이런 거는 제가 볼 때는 어, 바른 투자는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지금 반도체 쪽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피씨비가 지금 제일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피씨비도 참, 어, 대덕전자나 뭐 이런 것들 그때 그 투자 증설한다고 투자한다고 그래, 그랬고, 그리고 이미 몇 달 전에 대만의 피씨비 업체들의 수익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뉴스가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오르다가 이제, 예, 좀 안타까운 부분이고, 그리고 오늘은 뭐 태, 그 패키징도 많이 올랐고, 그리고 테스트도 올랐고, 팹리스도 올랐고, 장비 쪽도 많이 오르고, 소재 쪽도 오르고, 반도체는 전부 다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다 좋게 좋게 나오는, 이제는 뭐 좋은 뉴스밖에 안 나와요, 보니까. 예. 그렇게 나쁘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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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다가 이제 갑자기 좋은 뉴스만 나오니까 올라가는데, 이거를 이제 따라잡아야 되느냐, 물론 물려 있는데 이걸 뭐 바꿔서 따라가겠느냐, 뭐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뭐 여유가 있다면 따라가야 되느냐, 이걸 고민해 봐야 되겠지만, 뭐 방금 말씀하신, 말씀한 대로 제가 일월 초에 아니면 일월 말에 나올 악재가 있어 가지고 두려워서 들어가지 않는다, 뭐 그런 거는 제가 보기에는 조금 어 너무 소극적이지 않나, 네, 너무 방어적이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네. 그쪽으로 지금 강한 쪽으로 항상 시장이 관심 있는 쪽으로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예. 뭐 지금 배당주 산다 뭐 이런 얘기하는데, 배당주는 저는 거의 사본 적이 없는데 많이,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뭐 질문에도 우리금융지주 그거 배당 낙되면 어떻게 되냐 물어보셨는데, 어, 어제 그 저희 탭, STEPS 그 컨텐츠 중에 여의도 백화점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 배당주를 했거든요. 예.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그 자료 중 맨 밑에 우리금융지주 있어요. 예. 매력적이지 않다. 예. 이런 주식은 배당락 되면 바로 파, 바로 파는 게 아니고, 어, 시간을 두고 천천히 팔아야 된다. 뭐 이렇게 보여지는데, 하여튼 배당주는 개인들이 투자할 만한 그런 투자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배당주는 어, 저는 일부러 배당을 받지 말라고 고객분들한테 얘기할 정도인데, 왜냐하면 이 금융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금융정보가 어, 이자소득, 배당소득 이걸로 어, 이렇게 추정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안 받는 게 유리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뭐 배당 안 받아도 되지 않습니까? 배당락 돼서 떨어져 버리는데 안 받아도 되니까 저는 배당락을 피하는 게 오히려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배당주를 어, 사지 말고, 배당주를 샀는데 뭐 혹시 그게 뭐 주식을 샀는데 잘 오르는데 이게 배당주다 그러면 그냥 팔아버리는, 예. 왜냐하면 배당 그거보다 더 많이 올랐으면 팔아버리는 게 낫다. 배당락 이후를 생각해야 되거든요. 만일에 일월 달에 악재가 있어가지고 지금 수급이 안 좋다고 한다면 배당락 되고 나면 주가가 오르겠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네. 뭐 그런, 그런 것도 있고, 지금 개인들의 매도가 뭐 그런 걸로 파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싶은데, 그 배당주보다는 이 반도체 이런 쪽을 따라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 지금 그 기간이 이번 주에 계속 매, 매수를 하고 있는 코스닥 쪽이 그게 뭐냐면, 어, 아이티 쪽이에요.
아이티. 소프트웨어도 사고 있지만, 물론 게임, 메타버스 뭐 이런 쪽도 사고 있지만 하드웨어 쪽도 계속 사고 있어요. 반도체 쪽을 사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그 양극재 만드는 회사들 있잖아요. 이 이차전지 재료 이런 회사들이 아이티 부품, 코스닥 반도체 뭐 업종은 그렇게 돼 있어요. 아니면 아이티 전기전자 뭐 이런 쪽으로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런 쪽도 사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디스플레이 업종이 최근에 바닥에서 뭐 크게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요. 네. 이게 조금씩. 아마 이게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오엘이디 쪽을 관심을 보고 있는데 디스플레이 쪽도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카메라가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카메라 하나 엠씨맥스 같은 경우 계속 올라가고 있고, 예. 뭐 그런 것들도 괜찮고, 그리고 지금 제가 뭐 좀 최근에 이게, 아, 오늘 같은 경우 좀 눈에 띄게 계속 지켜보고 있었던 종목이 에이피 시스템이거든요. 디스플레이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회사죠. 근데 어, 최근에 디스플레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 매출을 늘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예. 뭐 에이피 시스템도 오늘 뭐 살짝 오르긴 했는데 아직 뭐 어떤 뚜렷한 움직임이 있다라고 보긴 어렵지만 계속 보고 있는 그런 주식이고, 그리고 다른 것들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사기가 좀 어렵다 그러면은 오늘 반도체 쪽에서는 probe card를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샘 씨엔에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네. 그 회사를 보니까 실적이 한 두 배 이상 증가하는 걸로 그렇게 보여지는데, 어, 주가가 상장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주가가 그렇게 싸진 않아요. 아직 삼천억 정도 하는 회사인데 제가 보기에는 그, 그거보다 더 올라가지 않을까. 오늘 좀 많이 올랐거든요. 많이 올랐는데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도 좀 있고, 예. 그리고 바이오 제약이 좋지 않은데, 어, 질문에 그 중, 중소형 펀드 이걸 사는 게 어떠냐 이런 걸 물어보셨는데, 저도 중소형 이티에프를 사려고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거래량도 작고 그리고 너무 안 움직입니다. 예. 가만히 보니까 코스닥이 예전에는 바이오 제약이 이게 비중이 많아가지고 그냥 코스닥 지수가 바이오 제약 지수였어요. 그래서 이거 저는 코스닥 이티에프를 안 사거든요. 안 사는데 지금은 가만히 보니까 이게 바이오 제약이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이차전지, 메타버스 뭐 이런 거 많이 커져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는 코스닥 이티에프도 나쁘지 않다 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코스닥 중소형 그 지수보다는 코스닥 이티에프 거래량이 일단 많으니까 그런 쪽으로 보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 그리고 유럽 가스 이티에프 저도 이거 찾아봤는데 어, 없어요. 예. 지수는 있어요. 지수는 에프티에스이 삼백오십 그 가스 뭐 이런 게 있어요. 미, 영국 시장에 상장된 지수, 그게 미국 다우존스에도 그 삼백오십 그게 있거든요. 있는데 어, 펀드는 없어요. 예, 이티에프는 없다.
아, 그리고 오늘 그 대만에서 애플카가 내년 구월에 나올 수 있다라는 보도가 있었어요. 네. 대만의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들이 갑자기 공장을 증설하고 있다. 라인을 증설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마 저거는 어, 애플카 부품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그 애플 아이폰 차기작에 그 카메라 부품 들어간다고 자화전자라고 하는 회사가 엘지 이노텍 옆에다가 공장을 짓는다 그래가지고 오늘 많이 올랐거든요. 예. 근데 그거는 애플카하고 상관없는데 오늘 엘지전자가 많이 올랐잖아요. 엘지 이노텍도 또 오르고. 예. 그게 아마 이 대만 뭐 이런 거하고도 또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애플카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다 그랬는데 갑자기 내년에 나올지도 모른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하여튼 뭐 그런 기대감도 좀 있다. 예. 아, 그리고 한 가지 뭐, 뭐 좀 여담식으로 얘기한다면, 어, 빌 게이츠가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오미크론 끝날 것 같다 그랬다가 어제는 또 뭐 상당히 위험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뭐가 위험하냐면 감염자가 너무 많이 증가해가지고 병원에 입원 환자가 너무 많아지는 게 위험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뭐, 뭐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워싱턴 의대에서, 어, 두 달인가요? 두 달 안에 뭐 전 세계 인구의 절반 삼십억 명이 감염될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하루에 뭐 삼천오백만 명씩 감염될 것 같다. 근데, 어, 증상, 이 치명률도 뭐 구십구, 구십구 퍼센트인가 낮고, 감염, 이 중증도 뭐 구십 퍼센트 정도, 입-, 입원율 이런 것도 구십 퍼센트 정도 낮-, 낮기 때문에, 어, 뭐 크게, 어, 어떤 의료의 어떤 그런 거는 없을 것 같다. 왜냐하면 치료제가 나왔잖아요. 네. 집에서 그냥 치료제 먹고 그냥 있으면 된다는 거죠. 네. 코, 오미크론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이 시장에 악재로 생각하지 말자. 네. 아, 산타랠리의 기대감은 작지만 그래도 조금 더 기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연말에 아, 정말 주식이 좀 많이 올랐으면 좋겠는데 소외되는 업종은 아예 꼼짝을 안 하고 있는 게 오늘 너무 마음에 걸리고 좋지 않습니다. 정말. 네, 시장이 너무 한 곳만 바라보는 게 마음이 아픈데, 아, 빨리 모두가 다 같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널 한눈에 알아봤어.
내 투자 성과를 한눈에 척. STEPS.